매듭이 필요 없는 다이소 운동화끈.
실리콘 재질이에요.
운동화끈은 6개. 각각 길이가 표기되어 있어.
이제 이렇게 복잡하게 묶을 필요 없다는 거지?
가장 짧은 곳이 5cm 정도. 이게 포장이 돼 있어서 겉으로 보기엔 단단해 보였거든? 근데 하나 꺼내서 잡아당기니까 완전 잘 늘어나.
보통 운동화끈은 이렇게 안 늘어나지.
이건 한쪽 구멍이 5개. 실리콘 끝부분을 살짝 접어서 운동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구멍에 넣고 당겨주면 돼. 이런 모양이 되면 정상이야. 구멍 5개의 운동화끈을 모두 끼워주면 1차 준비 끝.
이제 반대쪽 구멍에 끼워야겠네.
반대쪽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돼. 운동화의 안쪽 모습.
한번 신어볼게.
어, 뭐야? 아니, 너무 쪼여. 아니야, 아니야. 싫어. 나 그냥 말려줬는데.
바로 망했네? 운동화 세탁할 땐 잡아당기면 금방 빠져.
가장 짧은 게 2번, 가장 긴 게 7번.
이번에는 성인 운동화. 끈 흔들리는 게 싫어서 이렇게 끼우고 다녔네. 가장 짧은 2번만 빼고 5개.
한쪽에 주르륵 5개 끼워주면 1차 준비 끝.
다 끝났는데 가운데 발등 구멍을 깜빡하고 안 끼웠네.
발등 구멍은 이렇게 일 두 번 하지 마세요.
매듭 있는 것보다 깔끔해 보이지?
실리콘 끈인지도 잘 모르겠어.
반대쪽도 완성. 실리콘이 잡아주니까 처음 신을 땐 확실히 좀 어색하고 불편한 건 맞네. 근데 벗을 때는 또 엄청 편해. 며칠 신고 다녔는데 실리콘이 쭉쭉 늘어나서 운동화가 발목을 잘 잡아주는 느낌.
빨리 단점도 말해봐.
신고 벗을 때 가끔 이렇게 빠져서 덜렁거려.
실리콘 끈에 발목이 좁아져서 애들은 싫어할 수 있고.
성인은 적응만 하면 완전 편할 듯?
다이소 리뷰왕이었어요.